짜잔! 여기는 엠카운트다운 어, 저희 첫 녹화 대기실인데요. 어, 저는 항상 준비가 일찍 끝나기 때문에 할게 없어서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니 맨날 숙소 나올 때도 맨날 내가 제일 먼저 나오고 뭐 헤어 메이크업 준비할 때도 맨날 내가 제일 먼저 나오고 어? 준비할 때도 맨날 내가 제일 먼저 끝나고 근데 왜 맨날 막 나한테 닥달 한다 빨리 나가셔야 돼요 뭐나빼고나난 어, 나, 준비 다 했는데 막 다른 애들 준비 하나도 안 했는데 준비, 맨, 맨날 나가 맨날 맨날, 막, 맨날 막, 매니저들 와가지고 착지시 네. 나갈게요 어. 아저 준비 다됐는데 다른 친구들 안 됐는데요 그러면 어, 막어막어 막, 어, 어, 그래도 먼저 가실 가실까요 그래서 어? 저 먼저 가면은 다른 애들 다 와야 시작하는 거 아니에요? 했더니 어, 그래도 먼저 가실까요? 음, 와, 진짜 너무 막 야, 이, 안 돼. 음, 그러면 안 돼. 너무 차, 다 같이 가서 다 같이 시작하는 건데 우리는한 팀. 뭐한몸 어, 아닙니까? 이상 할게 없어서 심심 한풀이 하던 심심해서 한풀이 하던 시이었습니다